안녕하세요. 세카드 놀이 수학의 정경혜입니다. 초등수학의 기초가 되는 수와 연산의 영역을 세카드를 활용하여서 쉽고 재미있고 또 놀이하는 것처럼 즐겁게 공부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이 방법은 아이들이 직접 세카드를 만들어서 세카드를 놓아보는 가운데 눈으로 직접 보고 또 몸으로 체득하면서 수학의 계산 원리를 스스로 알아가게 됩니다. 그리고 수학의 개념도 스스로 만들어가게 됩니다. 이 방법으로 공부하고 난 다음 아이들은 수학이 재미있다, 또 수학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긴다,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러므로 수학 성적도 당연히 올라가겠지요. 네, 이와 같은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공부는 지난 시간에 수학의 개념 이에서 전체의 양을 두고 그 얼마를 줄 때 그 양, 얼마의 양을 받을 수 있는가의 연장선으로 공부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 네. 보람이와 소담이 또 쑥쑥이와 토실이가 오늘도 수학나라에 갔습니다. 네, 수학나라 문지기께서 반갑게 맞아주시면서 아이들에게 얘들아 너희들 어, 이 문제 한 번 더 풀어보면 좋겠어. 네, 말했습니다. 자, 여기 새 카드가 얼마니? 네, 팔십입니다. 어, 팔십의 사분의 삼은 얼마가 될까? 팔십의 사분의 삼은 얼마가 될까? 사분의 삼은 얼마? 한번 생각해 보렴. 어, 네. 분모가 사이니까 어제 네 묶음으로 묶으라 그랬어요. 분모가 살 때는. 네, 그래서 네 묶음으로 먼저 묶어야 됩니다. 네 묶음으로, 네 묶음으로, 네 묶음으로, 네 묶음으로 묶었어요. 어, 흐트러지지 않게 리본까지 달아줍니다. 네. 그리고 그 네 묶음으로 묶으면 한 묶음은 스무 개가 됩니다. 스무 개, 한 묶음이 스무 개가 되는데 그 스무 개가 세 묶음이 있으니까 육십이네요. 오, 육십입니다. 너무너무 잘했다. 너희들이 잘 못할까 봐 오늘 내가 한 번 더 해봤는데 너무너무 잘하고 있네. 아주 아주 잘했다. 아, 요게 네 묶음이라는 것 알겠지요? 네 묶음으로 묶어서 그 가운데 세 묶음을 너희들이 가져가는 거다. 아, 아주 아주 잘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더 큰 수를 가지고 왔다. 자, 자, 이 수는 얼마니? 예, 육백이죠. 녹색이니까 육백입니다. 그래, 이 육백의 육백의 삼분의 이는 얼마일까? 육백의 삼분의 이는 얼마일까? 오, 삼분의 이니까 분모가 삼이니까 세 묶음으로 묶어야 되네요. 세 묶음, 세 묶음, 세 묶음, 세 묶음으로 묶어서 어, 흐트러지지 않게 리본까지 메웠어요. 네, 세 묶음으로 묶어서 그 가운데 두 묶음을 말하는 거죠. 두 묶음을 우리 주시는 거죠. 그래요. 아, 그러면 두 묶음이니까 한 묶음에 이백이니까 두 묶음은 사백, 사백. 이 내용물은 뭡니까? 밤이란다. 아유, 맛있겠다. <laughs> 아주 아주 잘했다. 너희들이 어, 걱정이 돼서 한 번 더 해봤는데 아주 잘하는구나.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거 한 번 더 해볼게. 자, 아, 어렵다. 이 문제를 한번 해볼까? 네모의 삼분의 이는 육입니다. 오, 이 네모가 얼마냐고? 어머, 이건 너무 어렵다. 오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겠어. 삼분의 이가 육이라니까 이. 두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으로 나눈 것 중에 두 묶음이 육이니까 한 묶음은 얼마일까? 그럼 한 묶음은, 두 묶음이 육이니까 한 묶음은 삼이지. 그러면 한 묶음 삼이 몇 묶음 있다는 뜻이야? 분모는 삼이니까. 분모가 삼이니까 세 묶음 있다는 뜻이잖아. 삼이 세 묶음 있으니까 얼마니? 구죠, 구. 구의 삼분의 이는 육입니다. 오, 아이고, 너희들 진짜 잘하네. 구의 삼분의 이는 육입니다. 와, 진짜 잘한다. 아주 아주 잘했어. 아이고, 너무너무 잘했다. 오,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렵게 한번 내보자. 자, 네모의 오분의 삼은 이십사입니다. 이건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어, 이 문제는 너무 어렵다. 아니야, 아니야. 조금 더 생각해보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 토실이가 눈을 반짝이며 말하네요. 어, 생각해보자. 세 묶음이 얼마야? 이십사죠. 세 묶음이. 세 묶음이 이십사니까 한 묶음은 얼마니? 한 묶음은 팔이지. 쑥쑥이가 말했어요. 한 묶음은 팔이야. 그러면 한 묶음이 팔이면 요거는 다섯 묶음이란 소리잖아. 전체를 다섯 묶음으로 나누었으니까 한 묶음이 팔이니까 다섯 묶음은 얼마냐?
팔 곱하기 오는 사십이네요. 사십. 오, 사십. 네, 사십이네요. 오, 사십의 오분의 삼은 이십사입니다. 다섯 묶음, 어, 다섯 묶음으로 나누니까, 다섯 묶음을 하니까 사십을 다섯 묶음으로 만들면 한 묶음은 팔이 되고, 팔이, 한 묶음 팔이 세 묶음 있으니까 삼, 팔은 이십사, 이십사. 오, 너무너무 잘했다. 아우, 너희들 진짜로 잘하네. 이제 정말 손댈 일이 없네. 오, 한 번 더 생각해보자. 오, 구의 삼분의 이는 구를 세 묶음으로 만, 세 묶음으로 만드니까 한 묶음은 삼이 되죠. 삼. 한 묶음이 삼이 되죠. 세 묶음은 삼이, 세, 한 묶음이 삼이 되는데 삼이 두 묶음이 있으니까 육이다. 어이구, 야, 진짜 잘한다. 너희들 아주 아주 잘했어. 와, 백 점이다. 와, 너무너무 잘했어. 아유, 축하한다. 너무너무 잘하고 있네. 감사합니다.